자, 1번은 영어로 write the precise definition of continuity of fx는 a. A에서의 뭐다? 연속성, 연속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쓰시오. 입실론 된다는 어법으로. 그러니까 뭐라? 임의의 어떻게 할까? 임의의 입실론에 대하여, 그러니까 임의의 입실론에 대하여 적절한 델타가 존재해요. 델타는 뭐에 대한 함수? 입실론에 대한 함수죠. 어떤 조건을 만족해? X 빼기 a의 절대값이, 맞죠? 델타보다 작고 0보다 크다 하면 안 되지. 이거인 모든 x에 대하여 실수지? 이거이면 fx와 fa라고 하는 함수값의 차가 입실론보다 작다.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임의의 입실론에 대하여, 임의의, 그러니까 우리말로 적었더지, 임의의 입실론에 대하여 양수 대하여 적어야지. 적절한 적당한 델타가 존재하여, 델타는 입실론에 대한 함수야. 하여 뭐다? X 빼기 a의 절대값이 델타보다 이거인 모든 x에 대하여 fx하고 fa의 차가 <laughs> 입실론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그러면 뭐다? 얘가 2번이 뭐예요? 1을 refer to니까 1을 참조하여 x는 1에서 이 함수가 뭐다? 불연속임을 설명하시오 했잖아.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이 정의를 부정을 해야 되겠지. 자, 부정을 하는데 여기서 키는 뭐야? 모든이라고 임의의 나오고 for all 임의의 나왔잖아. 적절한 게 존재한다. 이거 만족하는 모든 놈이면 이거를 만족합니다. 얘를 부정을 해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돼? 임의의 입실론에 대하여가 아니고 어떤 입실론이 존재한다고. 어떤 조건을 만족해? Such that 여기 있는 임의 어떤 델타가 뭐야? 임의의 델타에 대해. 그러니까 델타를 아무리 잡아도 이거 만족하는 모든 놈은 이거 만족하다잖아. P면 Q죠? P면 Q의 부정은 P and not Q잖아. P이고 not Q. 그 다음에 모든 X가 있다. 부정은 뭐? 어떤 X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아무리 입실론 델타를 잡아도 어떤 한 점 X0가 있다고. 어떤 조건을 만족해? X 빼기 A의 절대, X0 빼기 A의 절대값이 델타보다 작은데 fx하고 FA의 fx0지. 자, sorry.
F x0 빼기 FA의 차가 입실론보다 같거나 크다. 자, 뭐라? 모든 입실론에 대하여 적절한 델타가 있어서 얘 만족하는 이면이니까 모든 놈은 이거를 만족합니다. 부정은. 어떤 입실론만 잘 잡으면 아무리 델타를 잡아도 어떤 게 있다? 이거를 만족하지만 얘를 만족하지 않는 x0가 존재한다지. 여기는 모든 x가 존재한다로 표현되는 거잖아. 자, 그럼 여러분이 해야 될 일 2번은 얘 극한이, 이제 뭐야, 불연속인 걸 보이기 위해서는 요 논리로 설명을 할 때의 x0를 찾아야 된다. 어디 부분에? 1 부분에, 요 A 부분에 어떤 x0가 있어서 요거 만족한다라는 거야. 자, 이거를 뭐라? 말로서 적절히 설명을 해줘야 한다. 자, 됐나요? 자, 이거 잘 확인해. 임의 입실론에 대해 어떤 아무리 입실론 잘, 뭐야, 쏘리. 입실론을 잡아도 요 간격 안에 뭐다? x 값을 넣으면 요 안에 들어가게끔 델타를 잡을 수 있다. 아, 버벅거렸다. 일단 앞에 있는 내가 설명한 거를 잘 참조하시고요. 얘를 부정하라는 거니까 요 부정. 자, 그러면 이제 요 논리대로 2번을 한번 하자고. 2번은 얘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y는 x제곱이에요. 근데 1 이상은 y는 0이야. 이렇게 돼요. 이 그래프야. 여긴 1이고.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1에서 불연속이잖아. 1에서 불연속이란 것은 뭐야? 극한값과 극한값이 있고 함수값이 있고 같지 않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함수값은 1이니까 우리는 limit x가 1로 갈 때 fx의 값이 함수값 f1이 되지 않는다라는 걸 보이면 되는 거잖아. 맞나? 이 극한값이 1이 되지 않는다 보이면 끝나는 거죠. 물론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더라를 보여도 되지만 일단 함수값이 1이니까 f1이 되지 않는다, 0이 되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서 필요한 게 얘가 0이고요. 그럼 요 a는 1이고, 그래서 여러분이 입실론에 어떤 입실론을 잘 잡아서 x0 값을 설명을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 이제 입실론을 let, 입실론을 뭐로 잡아? 2분의 1로 잡자 이거야. 2분의 1로 왜 잡아서 그냥 2분의 1로 잡으면 여기에 있는 값이 뭐죠? 얘가 2분의 1이니까 y는 x제곱이니까 얼마? 루트 2분의 1이잖아.
그래서 뭐 루트 2분의 1과 1 사이에 있는 모든 놈은 뭐다? 항상 2분의 1 간격보다 바깥에 있는 거잖아. 그래서 입실론 이렇게 주어진다면, 입실론 2분의 1로 한다면 모든 델타에 대해, 모든 델타에 대해 그냥 이렇게 설명하나? 자, 말로 설명하는 게 낫겠다. 자, 이렇게 잡으면 x 빼, sorry. X 빼기 1의 절대값 C 뭐다? 델타보다 작으면 작은 이거인 임의의 델타에 대하여. 이 말은 뭐야? 여긴 등호가 빠져 있으니까 어디? 0과 이제 1 주변의 델타 간격으로 아무리 잡아도 뭐가 있을까요? 잡으면 아우, 버벅거리고 있어요. x가 어디서 이거는 1 빼기 델타에서 1 플러스 델타 사이잖아. 이거와 교집합 어떤 거? 여기와 여기 사이. x가 어디서부터? 루트 2분의 1부터 2분의 1 사이에 있는 이거는 공집합이 아니지. 자, 다시 1 빼기 델타에서 1 더하기 델타 사이에 잡고 그 사이에는 루트 2분의 1과 1 사이에 있는 값은 반드시 존재하겠죠. 공집합이 아니잖아. 그 값을 뭐로 잡아? 이거의 원소를 x0로 잡으면 x0 어디에 있다고? 1 마이너스 델타와 1 플러스 델타와 루트 2분의 1, 1 사이에 있잖아. 그러므로 이 값은 fx0는 fx0 빼기 0의 절대값은 뭐보다 커? 요 사이에 있으니까 2분의 1보다는 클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떤 거? 이 논리가 진행이 됐는가? 자, 다시 줄이면 적절한 입실론을 잘 잡으면 뭐디? 요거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델타에 대해 x 빼기 1을 만족하는 모든 델타에 대해 뭐가 있어? 루트 2분의 1과 0, 1 사이 값과 이것 값의 교집합은 공집합이 아니니까 반드시 요 사이에 원소 하나가 있을 거고 이 원소는 어디에 있어? y는 x 제곱과 요 사이에서 루트 2분의 1이잖아요.
요 사이에 x0가 있으니까 여기 2분의 1보다가 커지잖아요. 자, 그래서 2분의 1보다 같거나 커지더라. 따라서 limit x가 얼마? 1로 갈 때 fx 값은 0이 아니더라. f2x 값이 0이 아닌데 여기 f1이니까 결국은 뭐야? x는 1에서 불연속이더라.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되겠지. 자, 다시 이렇게 적절한 입실론을 잘 잡으면 일부분의 델타 간격을 잡았을 때, 요 구간을 잡았을 때 뭐다? 요 2분의 1 바깥에 있는 놈이 하나는 존재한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말로 적으면 된다고요. 그래서 이거 이고 이거이다. 그러니까 P면 Q다에 얘를 부정한 것은 뭐라? Not P, 아, 이걸 P and not Q다고. P 그리고 not Q이다라는 거와 여기에 모든 x에 대해서 부정하면 요거인 x0가 하나 존재한다라는 거니까 얘를 잘 이해하시고 어떻게 반례를 잘 잡아주는 거지. 요거 만족하는 놈 하나를 잘 잡아주면 된다. 아, 어쨌든 나 최선을 다해 설명했다. 오케이.